어, 일단 에이알씨 이 연승을 하고 나서 넘버링 이렇게 대회 뛰게 됐는데 일 라운드 만에 얼굴 한 대도 진짜 많이 맞지도 않고 뭐 나 다친 흔적도 없고 뭐 바디, 바디로 뭐 때렸는데 가가지고 <laughs> 솔직히 제가 작전대로는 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분은 그렇게 뭐 좋지만은 연습한 게 안 나서 조금 아쉽습니다. 어, 근데 지금 에이알씨가 무관중이잖아요. 무관중인데 뭐 넘버링은 보시다시피 관중분들도 많이 오고 해가지고 어, 긴장이 너무 많이 되진 않았습니다. 긴장 진짜 하나도 안 됐어요. 왜냐면은 저는 약간 관종이라서 이런 걸 즐기는 게 너무 좋아합니다. 그래서 저는 뭐 로드에프씨 보시는 분들, 뭐 전국에 있는, 뭐 전 세계에 있는 MMA 하시는 분들은 저를 알리고, 알리고 싶어서. 근데 넘버링 떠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지금. 아, 그리고 케이오로 일단 저는 요번 시합 무조건 이길 걸 알았어요. 무조건 이길 걸 알았고, 저는 그 옛날부터 말했지만은 제가 지금 어, 다 합쳐서 십일 연승 중인데 뭐 그 한 경기 한 경기마다 매번 집중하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십일 연승 했다고 자만하지 않고 더 열심히 해서 연승 이을 수 있으면 이우고, 네, 그렇게 노-, 노력하겠습니다. 어, 바디를 처음에 한 대 딱 때렸는데 갑자기 욱 소리가 나면서 그래서 호흡을 후, 후 이렇게 호흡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바디 왔다, 지금 바디 때리면 가겠다 했는데 뭐 하다가 바디를 또 때리니까 갑자기 또 욱 소리 나가지고 그때도 계속 바디를 공략한 것 같습니다. 저는 원래 미들킥이었습니다. 왼발 킥, 그리고 감독님이 미트 잡아주, 잡아주실 때 왼손 훅이 너무 묵직하다 해가지고 왼손 훅도 노리고 있긴 했는데 왼손 바디로 보내버렸네요. 기분 좋습니다. 저번에는 지영민 선수랑 경기를 해서 얼굴도 엄청 망신창이 당, 되고 해서 막 제가 그때 어떻게 말했냐면은 그 저희 챔피언 김민우 선수 가운데 결자 현우를 빼고 김현우를 만들겠다 했는데 댓글을 보니까 그런 실력 같다 그렇게 얘기하셔가지고 솔직히 저는 오늘 증명한 것 같아요. 저는 훨씬 더 발전할 길이 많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챔피언 할 수 있습니다. 봐주십시오 꼭. 어, 일단 또 이번 경기를 이기게 해준 저희 팀피니시 박준호 감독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 팀피니시 선수부 형들, 누나, 동생 너무 고맙고, 어, 지금 옆에서 엄청나게 어, 응원과 그런 걸 격려를 많이 해준 우리 팀피니시 여러분들, 그리고 엄마, 아빠, 태우, 그리고, 어, 그리고 머리 이렇게 <laughs> K 원장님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제가 이틀 뒤에 생일이에요. 생일이어서 아, 머리, 머리, 머리도 그 거의 공짜로 해줬단 말이에요. 더하다해요 K 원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챔피언 꼭 먹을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